누구에게나 어린 시절 추억은 있습니다. 어떤 이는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겠지만 다른 어떤 이는 회상하기조차 괴로운 기억을 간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 이 천진난만하게 웃고 있는 어린 소년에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미국 캔자스의 작은 도시 허친슨에 살고 있는 주인공 브라이언과 닐. 영화 미스테리어스 스킨입니다. 브라이언은 여덟 살 때 마루 밑 좁은 지하실에서 다섯 시간 동안 자신에게 벌어진 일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저 그가 기억하는 것이라곤 마지막에 야구 경기장 벤치에 앉아있었다는 것뿐. 이 사건 이후로 브라이언은 가끔씩 이유 모를 악몽을 꾸면서 침대를 적시거나 코피를 흘리는 등 이상 행동을 보이게 되는데요.
I wet the bed several times. And then there were the blackouts.
그에 대한 아빠의 무관심과 엄마의 과잉보호 속에서 브라이언은 이때의 사건을 자신이 유에프오에 납치되었던 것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A U F O. Out there somewhere, traveling across the universe.
또 다른 주인공 닐입니다. 가족이라고는 엄마밖에 없는 닐은 어려서부터 엄마의 무관심 속에서 외롭게 지내왔습니다. 엄마는 자신의 남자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낼 동안 닐을 맡겨줄 사람이 필요하기에 닐을 야구단에 가입시키기로 결정합니다.
The expensive desire sledgehammered me. First game bought me electric truck.
여기서 닐은 처음으로 하이더 코치를 만나게 됩니다.
Started that.
카우보이 소방관 같은 외모를 가진 코치는 점차 계획적으로 닐에게 다가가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닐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한 코치.
Now, um, look up at the camera.
여기서 코치는 닐의 목소리를 녹음하거나 사진을 찍는 등 이상한 행동을 보입니다.
Yeah, that's perfect. Here we go.
닐과 장난을 치다 시간이 흐른 뒤 찾아온 정적 속에서 코치는 드디어 자신의 본심을 드러내게 됩니다.
I like you so much.
There's a way I show them how I feel.
이 사건 이후로 게이가 된 닐은 같은 동네의 남성들과 원조 교제를 하면서 방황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닐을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웬디.
Sheriff Reeks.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둘이지만 그들은 서로에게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가장 절친한 친구입니다.
I wish there was a movie showing right now.
Me too.
한편 브라이언은 티비에서 우연히 유에프오에 납치되어 외계인에게 실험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한 여성을 보게 됩니다.
But the aliens my grandparents.
이 여성의 이름은 에블린. 자신과 비슷한 사연을 가진 에블린에게 유대감을 느낀 브라이언은 조언을 구하기 위해 에블린에게 직접 찾아가기로 결심하는데요.
Sort of a
이런 브라이언을 에블린은 반갑게 맞이해줍니다.
Brian, hey.
브라이언은 자신이 유에프오에 납치되었던 기억과 그의 꿈일기를 얘기하면서 미스테리의 정체를 밝히고 싶어합니다. 꿈일기를 훑어보는 도중 적혀있었던 단어 리틀리그. 그가 어렸을 적에 있었던 야구단 이름인데요. 이후 학교 도서관에서 리틀 야구단의 사진을 찾은 브라이언은 그 속에서 익숙한 사내 아이의 얼굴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사내는 바로 다름 아닌 닐. 이후 브라이언은 자신의 어렸을 적 기억과 어렴풋이 마주하게 됩니다.
Oh my God, Brian. Brian! Here we go. Oh my God. Brian! Tell him you like it. Brian! Oh!
한편 허치슨에서의 생활에 지긋지긋해진 닐은 웬디를 따라 뉴욕으로 갈 것을 결심하게 됩니다.
Don't you ever forget it.
그리고 그곳에서 친구의 편지를 통해 브라이언이라는 소년이 자신을 찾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So you still haven't written. Big surprise. Which guy I met three weeks ago. No, we're not fucking. Get your mind out of the gutter, perv. Blah, blah, blah. He's full of questions.
뉴욕에 와서도 닐의 생활은 이전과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I pay one twenty, not a cent more.
돈도 배운 것도 없던 닐은 뉴욕에 가서도 원조 교제를 하게 됩니다.
Okay, whatever.
이번엔 어느 늙은 남성과 잠자리를 가지게 된 닐.
Hello.
셔츠를 풀어헤친 남성의 몸을 본 닐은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Don't frighten you too much.
그 남성은 성병에 걸려 온몸에 자국이 나 있었기 때문이죠.
They have a habit of popping up in most inopportune plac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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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Oh, make me happy. Oh, make me happy, make me happy.
닐은 도망치듯 뉴욕의 거리를 내다닙니다. 결국 어떠한 남성도 과거 코치와의 경험으로 생긴 마음의 구멍을 메울 수 없다는 것을 그는 깨닫습니다.
Welcome to service, can I help?
비록 최저임금이지만 정당한 방식으로 돈을 벌어보기로 결심한 닐. 이제 좀 성실히 살아보려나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그를 찾는 낯선 남자의 유혹에 닐은 한 번 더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엔 느낌이 많이 안 좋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다짜고짜 닐에게 마약을 할 것을 권유하는 남성. 그리고는 매우 폭력적인 방식으로 닐과 관계를 맺습니다.
한편 브라이언은 닐을 찾기 위해 그의 주소가 쓰여져 있는 집으로 찾아가 보지만 때는 이미 닐이 뉴욕으로 떠난 뒤였습니다.
You have definite artistic talent, my boy.
허친슨에 남겨져 있던 닐의 친구와 친해지게 된 브라이언은 자신의 어렸을 적 기억 속에 남아있는 외계인의 정체를 조금씩 밝혀나가게 됩니다. 그러던 중 브라이언의 생일날, 그의 집 앞에는 이 년 동안 연락도 않던 아빠가 찾아와 마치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이 그에게 생일 축하를 전합니다.
Dad?
자신에게 그토록 무관심했던 아빠에게 울분이 터진 브라이언은 어렸을 적 겪었던 트라우마의 정체를 물어보지만 아빠는 그저 당황하면서 미안하다는 대답밖에 주지 않습니다.
I'm sorry, Brian. I can't help you.
몸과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은 닐은 다시 허친슨으로 돌아와 브라이언을 만나게 됩니다.
Today's the day. Hey, Missus M, Merry Christmas. Why? What happened?
There's uh, been an accident.
Fuck you staring at, Preston? Turn right off Main, by the fairgrounds.
브라이언에게 외계인의 정체를 알려주려 닐은 그를 코치의 집으로 데려다 주는데요.
Some officer. Um,
아무도 없는 코치의 집안에서 서로의 기억을 보듬어보는 브라이언과 닐.
for first time, I've been there.
브라이언은 진실을 알게 됐지만 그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On Halloween a couple years later, I was lost. He said my name. Sprinkles at first, then a downpour.
We'll take you home.
It's all right, Brian. We're just gonna have a little bit of fun.
그저 닐의 무릎 위에서 흐느끼며 두 소년은 서로의 순수를 확인할 뿐이었습니다.
I wish there was some way for us to go back and undo the past. But there wasn't. There was nothing we could do. So I just stayed silent, trying to telepathically communicate how sorry I was about what had happened.